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이면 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몇 명으로 발표되는지 그야말로 가슴 졸이며 방역 성적표를 기다립니다. 일일 확진자 천 명대, 서울에만 사백 명에 가까운 확진자, 어제 받은 성적표입니다. 오늘은 다소 떨어지긴 했지만 휴일 영향을 생각하면 여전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코로나 발생 현황과 함께 여러 업종들의 다양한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칠백십팔 명으로 발표된 가운데 서울은 다시 이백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확산세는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내일부터 전면 원격 수업에 돌입합니다. 중고교 원격 수업 연장까지 사실상 모든 학교가 원격 수업에 돌입합니다. 중랑구 묵동 청년주택 주민공람에서 인근 주민들은 세대수 축소와 상가 용도 지정, 공공시설 확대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차난을 호소하고 있는 성동구 마장축산물시장과 옥수역 인근, 그리고 뚝섬 유수지에 공영주차장이 조성됩니다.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 국내에서는 신규 확진자가 칠백십팔 명 발생했습니다. 검사 수가 적은 주말 영향으로 어제보단 줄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숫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초기에는 대구 등 일부 지역에서만 확산세를 보인 반면 최근에는 전국 단위로 발생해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국 연결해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늘 신규 확진자는 주말 영향으로 어제보다 적긴 해도 칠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밤사이 발생 동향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십사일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칠백십팔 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사만 삼천사백팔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국내 감염 사례는 육백팔십이 명이고 해외 유입 사례는 서른여섯 명입니다. 특히 수도권 중심의 확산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서울에서는 이백십구 명이 발생했고 경기도에서는 이백이십육 명, 인천에서는 서른여섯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정부는 다음 달 삼 일까지를 집중 검사 기간으로 정하고 오늘부터 수도권 주요 지역에 임시 선별, 임시 선별진료소를 추가로 설치해 대대적인 선제검사에 들어갑니다. 서울역과 용산역, 주요 대학가처럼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중심으로 수도권에는 총 백오십 곳의 임시 선별진료소가 추가로 설치되는데요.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익명검사도 함께 실시하고 검사의 편의성을 위해 기존 피씨알 검사법 외에도 타액검사 피씨알과 신속 항원검사도 함께 시행됩니다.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없거나 역학적 연관성이 없어도 무료로 선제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임시 선별진료소의 구체적인 위치 정보는 오늘 열릴 중대본 브리핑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열린 중대본 회의에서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을 시사했죠. 이 삼 단계로 격상되면 어떤 점이 달라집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열린 긴급 중대본 회의에서 지금 확산세를 꺾지 못하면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도 검토해야 하는 중대한 국면이라며 중대본에 불가피하다고 판단되면 과감하게 삼 단계로 격상하라고 전달했는데요. 거리두기 삼 단계는 최후의 보루카드로 전국에 일괄적으로 적용돼 지자체마다 개별적인 단계 하향도 불가능합니다. 거리두기 삼 단계가 시행되면 산업과 생활에 필수적인 시설 외에 대부분의 시설은 문을 닫아야 합니다. 각 직장에서는 재택근무가 의무화되고 불가피할 시에는 최소 인원수를 유지하거나 점심시간 시차 운영 등의 조치가 동반돼야 합니다. 현장 종교활동 역시 금지되며 비대면 방식으로 예배를 진행해야 합니다. 또 모임이나 행사 기준이 십 인 이상 금지로 강화되고 프로스포츠 경기가 중단됩니다. 모든 학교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해야 하며 케이티엑스나 고속버스 등의 교통시설은 수용인원의 오십 퍼센트 이내로 예매를 제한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사실상 사회 전체가 멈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거리두기 삼 단계가 리스크가 큰 선택지지만 하루빨리 격상해 확산세를 잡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엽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한편 서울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따라 서울시 교육청이 시내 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까지 전면 원격 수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교육청은 지난 칠 일부터 중학교와 고등학교 등에 대해 원격 수업을 진행했지만 유치원과 초등학교는 삼분의 일 등교를 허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으로 아이들의 안전이 위협된다며 관내 모든 학교에 대해 전면 원격 수업 전환 조치를 내렸으며 이 같은 사항은 교육부와 협의하에 내려진 결정이라고 교육청은 설명했습니다. 이번 추가 조치로 중고등학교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원격 수업이 진행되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전면 원격 수업이 진행됩니다. 다만 교육청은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에게는 긴급 돌봄에 준하는 돌봄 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문을 닫은 업종이 늘었습니다. 삼 단계 격상도 논의되고 있는 시점이지만 삼 단계에서 집합 금지돼야 할 업종 중 하나인 학원에 이 점 오 단계부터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지면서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급기야 학원 업계가 이를 철회하라는 궐기대회까지 열었습니다. 학원계 주장 들어보겠습니다. 한국학원총연합회 이유원 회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일단 수도권 학원은 현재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어, 집합금지 철회를 촉구하는 궐기대회가 지난 금요일에 개최됐는데 이 자리에서 어떤 주장이 나왔습니까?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그 코로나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세 차례의 집합금지를 당했습니다.
예.
어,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이제 학원들이 어, 막바지에서 어, 어쩔 수 없는 지금 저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어쩔 수 없는 궐기대회를 했는데요. 저희는 이제 일월부터 학원연합회 방역팀을 만들었습니다.
예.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키고 어, 일 년을 건건히 버텨오면서 어, 정부의 지시에 잘 따라왔습니다. 근데 결국 이 점 오 단계에서 학원만 콕 집어서 어, 핀셋 집합금지를 시켰습니다.
네.
삼 단계에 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목소리라도 힘껏 외쳐보고자 궐기 대회를 했습니다. 일 년 동안 힘겹게 버텨온 학원들의 힘겨움, 그러니까 휴원 권고, 집합금지, 뭐 큐알코드, 자가진단 앱을 설치하라, 이런 것을 다 지키면서 어, 학생들을 위해서 지켜온 우리들에게 결국 일 년 마무리가 집합금지인가.
네.
또 저희는 불특정 다수가 아닌 특정인, 특정 아이들이 오는 교육기관입니다.
예.
또 방학을 앞두고 청소년의 이동 경로를 줄이겠다는 정부의 취지겠지만 이것도 맞지 않는 탁상 행정인 게 아이들의 방학은 계속 방학이 이제 여름방학부터 연기가 돼가지고요. 방학은 십이월 이십팔일이 제일 일찍 시작하는 방학이고 늦게는 일월 십오일까지 이제 방학식이 시작이 됩니다.
예, 예.
그러면 집합금지를 시키는 시즌, 시즌하고 너무 맞지를 않고요. 아이들이 기말고사를 일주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네네네, 네네.
예, 좀 질문이 많아서 조금 짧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의 뭐 불안감과 학부모들의 또 불안감, 이것들과 학원장들의 힘겨움이 같이 합쳐져서 궐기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예. 자, 많은 업종들이 힘들어하고 있지만 학원 역시 운영이 힘든 상황일 것 같습니다. 이 형평성 문제를 들고 있는데 어떤 부분이 그런 건지, 또한 학원이 집합 금지되면서 풍선 효과도 우려된다는데 이건 무슨 말입니까?
예, 학원이 힘들지만 다들 힘들기 때문에 다른 업종을 뭐 비교하고 이러기가 참 사실 미안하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일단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하는 것이 이 점 오 단계의 수칙이거든요. 예를 들면 영화관, 스터디 카페, 피씨방 이런 곳들은 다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네.
그런데 불특정 다수가 다니는 그런 곳들은 아홉 시까지 운영을 시키면서 이 점 오 단계에 맞는 특정인이 다니고 있는 학원에 대해서 삼 단계 조치를 취하는 것은 불, 이건 형평의 원칙에 어긋난다고 생각하고요.
예.
또 하나 이제 학원서 근무하던 강사들이 학원이 이제 집합금지를 당하면, 어, 나가서 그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을 데리고 개인 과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인 과외를 하는 학생들이 어, 개인 과외로 이제 아이들이 몰리고 있고요. 학부모들은 당연히 그 사교육비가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개인 과외이기 때문에. 또 이런 쪽으로 몰리고 스터디 카페나 개인 과외 이런 쪽으로 몰리는 풍선 효과가 분명히 나옵니다. 또 하나 이제 개인 과외는 어, 방역 같은 것에서 단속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어, 어떻게 방역을 할, 하고 있을지에 대한 불투명도 저희가 심히 우려되고 걱정스러운 부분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네. 자, 일정한 기준에 의한 행정명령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학원 총연합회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계획을 잡고 계신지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그 일단 간곡히 부탁드리고 있고요. 저희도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해달라는 걸 그걸 간곡히 부탁드리지만 사실 저희가 걸기대하고 비슷하게 아, 지난 화요일 여덟 시자로 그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세종 로펌에다가 접수를 했고 금요일 날 이제 심리가 열렸습니다.
예.
그런데 보건복지부 변호사 측에서 어, 추가 접수를 요구하는 바람에 오늘 오전까지 저희와 보건복지부 측에서 이제 변호사들이 추가 그 서류를 접수할 거고요. 그리고 내일 판결이 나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뭐 이게 삼 단계로 만약 적상이 된다면 큰 의미가 있을까 하겠지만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의 그 다음에 목소리를 내고 싶어서 지금 본안 소송까지도 어찌할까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 학생들의 안전과 학습권, 여기에 방역 문제까지 달린 예민한 문제입니다. 저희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자, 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학원뿐만 아니라 많은 다중이용시설들이 거리두기 단계가 높아질수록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실내 체육시설의 경우 이 점 오 단계 집합금지 기준에 따라 현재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이번엔 실내 체육시설 가운데 한 곳인 스크린골프 업계를 연결해봅니다. 전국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 송경화 이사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이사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일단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되면서 실내 체육시설은 문을 닫았죠. 이 거리두기가 격상될 때마다 여러 업종들이 문을 닫았다 열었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자, 자영업자들 모두 힘드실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힘드신지요?
네, 자영업자들은 생계 비용은 물론이지만 어, 임대료와 대출이자, 공과금 등 숨만 쉬어도 지출되는 비용이 가장 감당하기 힘듭니다.
예.
네, 자영업자들에게 고통분담만 요구하지 말고 셧다운 기간 중에 임대료, 대출이자, 공과금을 전격적으로 면제하는 정책이 선제적으로 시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일정적으로 나가야 되는, 지출돼야 되는 금액 때문에 힘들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예, 이 정부의 지침에 따라서 많은 다중이용시설들의 집합 제한이 됐는데, 어, 특히나 실내 체육시설은 방역활동에 있어서 더 철저히 해야 하는 업종 같습니다.
네네.
어, 영업하시면서 이 부분도 많이 신경 쓰셨죠?
네. 지난 팔월에도 이 주간 영업정지를 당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호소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가 좀 힘들어도 국민의 생명이 더 소중하니 국가의 방역 정책에 적극 협조해야 된다고 설득했거든요.
예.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고통을 감수했었는데 소상공인만 피해보고 방역은 실패하고 그 책임을 또다시 자영업자에게 돌리는 것에 그 자영업자들이 지금 통곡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저희가 신원이 확실한 분들이 한두 명씩 들어오는 스크린 골프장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방역도 철저히 하고 있고 환기도 철저히 시키고 있는데 어, 피씨방은 문 열고 학원은 안 되고 주류는 안 되고 커피는 어, 주류는 되고 커피는 안 되고 오락실은 되고 스크린 골프는 안 되고 이런 형평성에 맞지 않는 그 위험업종 선정 기준 때문에 불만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이 자영업자들의 힘든 점을 지금 대표해서 말씀해주고 계신데, 자, 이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의 힘든 상황입니다. 어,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원책이나 혜택 등 정부에 바라는 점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도 그 어, 매월 지출해야 되는 임대료라든지 어, 대출이자 또 공과금 이런 걸 면제되면 또 전 국민이 다 같이 고통분담을 한다면 저희도 같이 해야죠.
예.
근데 형평성에 맞지 않는 기준 때문에 저희 자영업자들이 지금 통곡하고 있으니 정부에서 이런 점을 정말 어, 아, 죄송해요.
예, 형평성에 맞춰가지고 어, 거리두기 단계를 해주면 좋겠다, 집합 제한을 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자, 이 거리두기 단계가 높아질수록 힘들어하는 업종이 비단 한 곳만 아닐 텐데, 자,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정책은 어려워도 어, 조금이라도 덜 힘들어하는 정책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자, 이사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전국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 송경화 이사장 연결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의원이 내년 사월 열리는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우상호 의원은 서대문 갑지역구 사선 국회의원으로 이천십육 년 민주당 원내대표를 지낸 바 있습니다. 우 의원은 출마 기자회견을 통해 현재 서울은 사상 초유의 상황을 맞고 있다며 위기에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서울시장의 최우선 과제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라며 안전한 백신이 나오면 서울시민 전원에게 무료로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정부 발표와 별도로 서울의 공공주택 십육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밝혔고 지하철 일 호선 지상 구간의 지하화도 공약했습니다. 한편 우 의원은 서울시장 출마가 자신의 마지막 정치적 도전이라며 어떤 경우에도 다음 국회의원 선거에 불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랑구 묵동 백육십오 번지 일대 청년주택 건설과 관련해 주민 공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랑구와 주민들은 세대수 축소와 상가 용도 지정, 공공시설 면적 확대 등을 요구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묵동 백육십오 번지 청년주택 건설과 관련해 중랑구와 주민들이 함께 요구하고 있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세대수 축소, 현재 천이백이십일 세대가 계획돼 있는 상태로 이 중 이백 세대에서 이백칠십 세대 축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계획돼 있는 원룸을 투룸으로 변경해 짓거나 아예 층수 자체를 낮춰 전체 세대수를 줄이자는 안입니다. 다음은 상가 용도 지정입니다. 청년주택 건물 내 상가를 특정 용도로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민들이 원하고 있는 상가 용도는 학원으로, 청년주택 내 상가 한 개 층 전체를 학원으로만 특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묵동 일대 이렇다 할 학원이 없어 아이들이 가까운 노원구 등으로 학원을 다니기 때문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세대수를 원룸이 아닌 투룸 위주의 청년주택이 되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도 얘기가 있었고, 뭐 자녀들을 중계동에 학원으로 보내고 있는데 거기 좀 학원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상당해요.
마지막은 주민 편익시설 확대입니다. 청년주택 내 공공기여 면적의 절반 정도를 주민 편익시설 등 공공시설로 만들어달라는 것입니다. 대형 도서관과 체육시설, 평생교육관 등을 요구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외 주차면 확대와 일조권과 조망권 피해 최소화를 위한 건물 입지 수정도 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랑구 묵동 백육십오 번지 청년주택 건설 사업은 현재 주민 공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람 이후 서울시는 사업을 제안한 민간 사업자 그리고 중랑구와 함께 주민 제안을 일부 반영한 절충안을 만들 예정입니다.
공람 의견하고 반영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새로운 건축안을 만들 거예요. 만드는데 일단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많이 반영할 거예요. 새로운 건축 계획안은 그 지금의 지금 공람하는 그 안은 아닐 거예요.
한편 주민 제안이 반영된 절충안은 서울시 통합심의위원회로 올라가 최종 심의를 받게 됩니다. 통합심의위원회는 빠르면 내년 일, 이월 중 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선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마장 축산물 시장을 비롯해 성동구 곳곳에서 주차 문제가 불거져 왔습니다. 성동구가 마장과 옥수 지역 등 세 곳에 공영주차장 건설을 확정 지은 가운데 이달부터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성동구 마장축산물시장 인근 도로입니다. 불법 주차 차량들이 도로 한 차선을 점령했습니다. 하루 방문객이 오천 명 이상인데다 유통업체가 밀집해 있다 보니 주차난이 심각한 상황. 이런 가운데 성동구가 마장축산물시장 공영주차장 건설을 확정지었습니다. 시장 인근에 있는 청계천변 제방부지에 주차장이 들어서고 모두 백십칠 면의 주차 공간이 조성됩니다.
이달부터 공사를 시작해 내년 구월 완공 예정입니다.
상인분들의 뭐 운행하시는 탑차라든지 아니면은 점포차들의 주차 문제도 있고 방문하시는 분들이 불편이 지속적으로 현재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차 문제로서 다 귀결이 되기 때문에 주차장은 필수로 예, 선결 문제로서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고,
주택 밀집 지역으로 교통 혼잡을 겪어왔던 옥수역 인근에도 공영주차장이 건설됩니다. 옥수역 옆에 자리한 옥수 빗물 펌프장 부지에 주차장이 들어서는 것. 사업비 삼십삼억 원이 투입돼 유수지 복개 공사가 진행되고 그 위에 평면식 주차장 마흔일곱 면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내년 십이월 완공 목표입니다.
거기다가 위에 바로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안전 문제도 있고, 그리고 주차난, 그리고 옥수역 환승 인구에 따른 뭐 주변 상권 활성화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역 상권도 살리고 옥수동이 발전할 수 있는 예, 하나의 큰 계기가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예.
최근 복합문화센터 공사가 시작된 뚝섬 유수지에는 대형 공영주차장도 함께 조성됩니다. 호우 시 침수 등의 문제가 발생했던 유수지 상부에 복개 구조물을 설치하는 방식. 사업비 백구십억 원이 들어가는 대규모 공사로 주차 공간 삼백사십이 면이 확보될 예정입니다. 한편 성동구는 이천이십삼 년 준공을 목표로 송정동에도 공영주차장 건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용입니다. 성동구 금남시장 일대가 근린 상업 중심지로 재정비됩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금남시장을 포함한 금호지구 중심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인근의 공동주택이 분포돼 있어 생활서비스 기능 강화가 필요한 지역으로 판단됐습니다. 이에 따라 금남시장을 정비해 상업 중심지로 조성하면 주변 지역으로의 파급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시는 금남시장 재정비를 위해 장기 미집행 시설인 도로 한 곳을 폐지하고 주차장 설치 기준을 완화해줄 방침입니다. 중구에선 처음으로 이용객이 많은 버스 정류장에 온열 의자가 설치됐습니다. 첫 설치 지역은 황학동 퇴계로, 황학 아크로타워와 난계로 등 모두 세 곳입니다. 온열 의자는 나노탄소 기술의 특수 강화 유리를 장착해 일반 온열 제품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전력만으로도 적정 온도를 낼 수 있도록 설치됐습니다. 또 타이머와 온열 센서를 부착해 외부 온도가 영상 십육 도 이하로 낮아지면 의자의 온도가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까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강동구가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 정시전형 상담 참여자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상담실은 오는 십칠 일부터 삼십 일까지 대면과 비대면 방식을 병행해 운영되고 전현직 교사와 교육 전문가 등이 상담사로 나섭니다. 일 대일로 진행되는 상담에서는 정시전형 관련 대학과 전공 선정, 진로 진학 상담 등 맞춤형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강동구 자기주도학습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부터 임시선별진료소에서 무료 선제검사가 시작됩니다. 검사 문턱을 낮춰서 휴대폰 번호만 알려주면 되는 방식입니다. 숨어있는 확진자를 찾는 노력에 많은 분들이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